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이 작품은 사랑버섯이라고 합니다.
예, 사랑, 사랑버섯을 특별히 구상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지?
버섯이 그렇게 사람 몸에 좋은 거라고 해요. 그래서 버섯, 우리 뭐라 그래야 되니? 몸에도 좋고 사랑을 널리 퍼뜨리자는 마음에서 버섯과 사랑을 합하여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평상시에는 지금 경험해 볼 수 없는 눈떼조각 체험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특별히 느끼신 뭐 소감이라도.
원래 평소에 텔레비전에 이런 광경이 나올 때마다 꼭 한번 해보고 싶고 정말 재밌는 경험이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같이 경험을 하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고 이 같이 우리 같은 회사를 다니는 동료들과 함께 경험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